테란을 잡아낼 때 박영민 선수 그야말로 동남풍 아주 거센 바람을 불러일으키면서 상대편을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것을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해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 블루스톰, 과연 박영민 선수의 그 바람 몰아칠 수 있을지 첫 번째 세트 블루스톰입니다. 네, 블루스톰입니다. 먼저 한시의 테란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영호 선수의 지형. 그리고 상당히 빠르게 probe를 출발시키는 박영민 선수는 일곱 시에서 경기를 시작합니다.
야. 예, 지금 타이밍에 probe가 나간다라는 것은 예, 확실히 전진 시리즈를 하겠다라는 거죠. 지금 굳이 나가서 정찰 빨리 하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조금 더 늦게 나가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이런 플레이는 사실 가장 가능성 있는 것은 예, 상대의 어떤 그 본진에 건물을 짓는 플레이가 짐작이 되는데 사실 그런 플레이는 좀 나왔었거든요.
음, 네,
또 이 이영호 선수가 수비하면 정말 이영호 선수가 떠오를 만큼 거의 뭐 완벽한 테란을 이해한 예, 그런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일단 박영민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더 이영호 선수의 일격에 허를 찔러서 분위기를 잡아야 된다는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거죠. 자, 진짜 구석 중에 최고의 구석을 들어갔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박영민 선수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짐작한다면 이영호 선수가 충분히 대처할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서 에스씨브이가 보통 정찰을 가지 않고 입구 지역을 막아서 상대방의 probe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이 이영호 선수의 일꾼이 여기를 막는 게 아니라 바로 출발했으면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이영호 선수는 상대방의 전략을 전혀 지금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아, 특히나 이런 플레이는 그냥 무난한 출발이거든요. 이렇게 된다면은 박영민 선수의 그 전략의 허를 찌르는 플레이가 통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오. 자, 일단 여기다가 이제 박영민 선수가, 아, barracks까지 건설.
오.
박영, 아, 느낌 봤죠?
아, 눈치를 챘죠.
느낌 봤죠?
야, 이영호.
아, 봤죠? 자, 일단 보신 바와 같이 사실상 그 박영민 선수의 더 이상 움직임이 없자마자 바로 선택한 정찰입니다.
예, 게이트웨이 파괴시켜야죠. 게이트웨이.
예, 어, 정말 날카로운 게 상대방의 probe가 지금 타이밍에 정찰이 오긴 와야 되는데 정찰이 오지 않으니까 입구 지역에 있던 일꾼으로 본진 지역을 정찰하는 그런 센스를 지금 발휘했습니다.
네. 사실상 박영민 선수가 probe 한 기로 더 페이크를 했으면 약간은 늦게 발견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된다면 어쨌든 박영민 선수의 의도된 전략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네.
예, 또 박영민 선수가 이러한 전략을 예, 같은 팀의 연습생인 정우영 선수와의 십육 강전에서 이미 보여준 적이 있단 말이에요.
아, 끝내 못 버티고요.
예, 일단은 예, zealot 나오기 전에 게이트웨이가 이렇게 쉽게 파괴가 되면은 일단 아프죠.
게이트웨이 파괴.
박영민 선수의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출발이 아닙니다.
그렇죠. 물론 어떤 이영호 선수도 다수의 에스씨브이를 동원하면서 자원적인 어떤 그 영향을 받고 있긴 합니다. 문제는 이런 노림수가 실패했다는 것만으로도 분위기는 완전히 이영호 선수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네.
질러 못 나와요.
끝내 공간에 갇혔습니다.
예, 그래도 참 이 상대방에게 미네랄은 뭐 앞으로의 뭐 상황 자체가 조금 어려울지는 몰라도 상대방의 테크 트리를 완벽하게 늦추면서 박영민 선수 하면 공명토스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이런 식으로 또 상대방보다 보다 더 빠른 테크 트리를 통한 상대방 견제, 이런 플레이도 지금 노려볼 수 있겠네요. 가스러시는 좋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가스러시를 성공시킨 박영민.
예, 아마도 박영민 선수라면은 이런 전략을 준비함에 있어서 실패할 것도 대비를 하는 어, 그런 모습이 바로 저 가스를 지으면서 당황하지 않는 모습인데요.
음.
아무래도 성공하면 좋겠지만 그것이 실패했을 때 후속을 준비할 수 있냐라는 부분이 바로 이 가스기지 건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준비는 돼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오, 박영민 선수는 예, two gate를 건설하면서 상대방이 여, 여차하면 뭐 마린과 에스씨브이를 지금 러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two gateway.
자, 에스씨브이 한 기로 버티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상대방의 의도를 볼 때는 지금 뭐 가스를 올리고 예, cybernetics core를 먼저 올려서 테크 트리를 보다 더 빠르게 예, 올리는 판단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뒤쪽으로 정찰 중에 아, 정찰 병력을 뒤쪽으로 빼보는 이영호 선수인데요.
예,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죠, 두 선수.
네. 시계를 지금부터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pylon까지 꼼꼼한 파괴 이영호. 일단 초반에 그 박영민 선수의 전략적인 선택은 정말 완전히 무위로 돌아왔습니다.
야, 그러면서 two gate 위에 더블 넥서스를 들어가네요, 박영민 선수. 어차피 테크를 늦었기 때문에 어, 거기다 two gateway를 맞춰줘서 만일에 어떤 그 치즈 러쉬를 대비를 했고 어, 진출이 더딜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노리는 더블 넥서스. 이 판단도 좋네요.
네.
네, 일단 상대방의 테크 트리가 느리다라는 예, 그런 점을 지금 파악을 하고 상대방의 뭐 탱크 조이기가 앞마당 지역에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무섭지 않습니까?
네.
일단 그러한 것이 오지 않을 것이다라는 판단까지는 일단은 어, 나쁘지는 않지만 상대방의 two barrack의 의도를 지금
음.
어.
눈치를 채는 게 프로토스는 좀 감으로만 해야 되거든요, 지금 순전히.
예. 근데 박영민 선수의 그런 전략 실패 이후에 대처도 좋은데 이영호 선수도 지금 좋거든요. 정상적인 어떤 그 팩토리를 건설하고 앞마당 가져가고 어떤 중장기전을 도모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만 이영호 선수라면 이런 선택을, 이런 결단을 할 수 있는 선수인데 two barrack의 어떤 그 bionic 플레이 굉장히 무서울 수 있거든요.
네. 자, 자, 코어 소환했습니다.
예, 제가 정말 이거 캐논이 없으면 막기가 어렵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박영민 선수는 정말 더 미리미리, 당연히 뭐 프로게이머인데 저보다 늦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바로 예, 캐논을 지어야 된다는 상황을 알고 앞마당 지역에 아직 캐논을 건설해 주게 되면은 일단 이 마린 메딕이 걸리고 막히게 됐을 경우에 돌아오는 리스크는 굉장합니다.
어.
박영민 선수가 조금이나마 확실하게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지금 점하고 있는 거예요.
자, zealot 한 기로 이리저리 일단은 방해는 놓습니다. 그리고 이영호 선수의 병력들이 상당히 많이 모였음을 봤거든요.
예, 만약에 이영호 선수의 이런 그 two barrack bionic 러쉬가 박영민 선수의 캐논 건설을, 건, 건설로 인해서 막히게 된다면 야, 근데 멀티하네요 또. 완전 올인이었으면 이거는 맞고서부터는 박영민 선수가 거의 승기를 굳힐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무력 시위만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아, 그냥 예, 아무래도 뭐 이러한 판단은 극단적인 공격이 아니라 이영호 선수가 그 저그와 상대할 때 테란이 멀티는 늦지만 마린 메딕으로 압박을 하면서 멀티 자원 차이를 맞춰가지 않습니까?
네.
상대방에게 병력 생산을 강제시키고 sunken 짓게 하고 이런 식으로 예, 말씀하신 대로 정말 무력 시위 정도만 보여준 거예요. 그렇게 하고 바로 이제 앞마당 가면서 무난하게 진행해도 할만하다라는 이영호 선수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영민 선수도 서서히 자신의 카드를 확장시키기 시작하거든요.
네. 정말 단순하게 박영민 선수의 캐논도 이영호 선수는 예측을 했다라는 얘기고 겁만 준 거죠. 이렇게 되면 서로 간의 어떤 그 한 수 앞을 내다보는 수싸움이 상당합니다. 지금 두 선수가.
사실 바라보진 않았지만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그 길을 미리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
참 이렇게 되면 또 이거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예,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네.
어, 상대방의 플레이를 보고 그것을 예측하는 예, 판단, 예, 그리고 상황에 맞는 플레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양 선수 모두 대단합니다. 특히나 이영호 선수가 고작해야 저 메딕 두 개를 섞어줌으로써 지금 박영민 선수의 입구적인 캐논을 세 개를 강제시켰단 말이에요. 앞마당의 멀티 차이에 멀티가 조금 늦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의 자원을 보상을 받은 겁니다.
네.
저 캐논으로 인해서요.
캐논 하나를 더 늘린 판단은 조금 아쉬운 측면인데요. 박영민 선수.
네, 사실상 근데 박영민 선수 이병력을 바라보고 어쩔 수 없이 뭐 선택한 것 같은데 좀 더 그 정찰, 아, 일단 그 아쉬움을 떨쳐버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보를 박영민 선수 입장에서는 얻어야 할 것, 할 것 같네요.
예. 옵저버가 없다 보니까 박영민 선수 역시 어떤 정상적인 테크가 아니고 옵저버가 늦다 보니까 상대의 어떤 그 멀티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사실 지금 이 타이밍에 멀티를 하나 정도 더 가져가는 플레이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 리버 쪽의 흔들기를 어, 생각하고 있고 결국 리버 흔들기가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면 침착하고 단단한 이영호 선수 굉장히 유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이영호 선수 스캔을 통해서 박영민 선수의 이런 움직임, 거기에 대한 그 정보를 얻고 있는 반면에 아, 박영민 선수, 이영호 선수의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아직까지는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 지금 옵저버가 없는 타이밍이라서 정찰력에서는 확실히 이영호 선수가 낫죠.
네.
아무래도 스캔을 통한 플레이와 그리고 지금도 큰 움직임은 아니었지만 마린 메딕 탱크 지역으로 입구 지역을 올라가는 척을 꾸준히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 같은 병력이 있더라도 상대방을 조금이나마 불안하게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이영호 선수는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노립니다.
음.
그러한 플레이에 지금 어, 저 zealot수도 어, 생각보다 일단은 많긴 한데 아, 아예 뭐 상대방의 바카닉이라는 생각을 잠시 동안 했, 했나요? 발업 zealot까지 지금 일단 빠르게 지금 dragoon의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뭐 찍지 않은 상황에서 발업 zealot이 먼저 나오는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예. 네.
음.
아, 그래도 지금 저 리버가 수비용으로 쓰여서는 예, 좀 더 장, 어떤 시간을 어, 앞으로 더 예측해 봤을 때 이 이영호 선수의 어떤 그 물량을 박영민 선수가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네. 또 이영호 선수는 마치 그곳에 원래 있었던 것을 짓는 것처럼 터렛을 지어주면서 시야를 완벽하게 확보하고 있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리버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 보이네요. 정말 적재적소에 지금 터렛들이 빼곡히 지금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터렛의 사정거리를 벗어나기가 어렵고요. 아예 지금은 발업 zealot과 리버를 섞어서 본진으로 러쉬 가는 척 한 다음에 아예 정면적을 뚫어버리는, 이거 아예 한 방을 노리는 그런 플레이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 보입니다.
자, 일단 탱크가 나눠져 있습니다. 자, bionic 병력들의 위치를 파악한 박영민 선수.
일부러 아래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최대한 늦게 들킨 다음에 이제 달려가다 보면 지금 speed up 끝나거든요.
네.
아예 여기서 승부를 봐서 앞마당까지 들어버리겠다는 박영민 선수의 생각입니다.
예. 문제는, 문제는 저 셔틀 리버의 활약인데 이런 의도를 지금 이영호 선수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일단 탱크 숫자는 많아요.
자, 아직까지 뭉쳐있지 않은데요.
예, 일단은 이 발업 zealot이 탱크에게 강하다라는 이런 상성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영호 선수 빨리 눈치를 채고 예, 마린 메딕이 리버에게 아 이렇게
probe 이제 이동했고요. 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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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근데 아직까지 zealot 없고요. 아!
야,
싸우면 또 이영호 선수 위험하죠.
자, 뒤쪽 다시 한번 bionic 병력 잡아줍니다.
예.
탱크.
박영민 선수의 조합이 굉장히 뛰어났어요. 이게 vulture 없는 거를 아주 그 역이용하면서
예, 그래도 여기서 일꾼으로 얼마나 탱크에게 둘러보지 못하도록 컨트롤 잘하느냐가 관건이에요.
자, zealot은 바로 됐고요. 뒤쪽에서 리버, 리버 쐈고요.
아, 리버 리버.
안쪽 탱크.
와, 박영민 선수.
다시 한번
예. 그래도 이거는 예, 막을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영호 선수.
에스씨브이를 상당히 그, 아, 소진을 시켜줬지만은 일단 이영호 선수의 수비력으로 걷어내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야, 이것도 한 방이었으면 터지는 거였는데 셔틀을 잘 살려줬고요.
네.
저 zealot 오게 되면 망설일 거 없죠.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자, 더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영민. 아직까지 뒤쪽에서 화력이 덜 집중되는 틈을 타서 올라왔죠, zealot.
예. 야, vulture가 없으니까 이 zealot이 지금 탱크를
아,
와,
아주 그냥
완전히
정말
예.
걷어내네요.
상대방이 절대로 예상할 수 없는 빌드예요. 저희 처음 보잖아요.
네. 그렇죠.
야, 역시 예.
예, 그만큼 너무 신선한 전략이다 보니까 이영호 선수가 대처를 못하는 거예요.
역시 박영민 선수의 그 제갈공명 같은 그런 어떤 지략과 이런 것들이 돋보이는 박영민 선수의 플레이인데요. 이거 이런 플레이 전혀 예상치 못한 플레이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vulture가 나오는 것도 더딜 수밖에 없었고, 나온 모아놨던 탱크조차 다 거의 다 제거되면서 화력이나 화력은 거의 다 정리하기 시작하는 박영민 선수입니다.
네, 컨트롤 굉장히 잘해주면서 버텨주고 있는데 일단은 멀티의 차이가 지금 꽤나 많이 벌어졌고요.
안쪽!
자, 이거 와.
어! 근데 리버 자기 할 몫을 다 하고 없어졌습니다.
예. 막아냈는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 시간 동안에 멀티 하나를 또 늘려버렸죠, 박영민 선수.
네, 게다가 이영호 선수는 일꾼이 많이 잡혔습니다.
저는, 네.
그래서 지금 뭐 팩토리에서 병력 짜내서 마지막 승부를 아예 보는 게 괜찮은 상황인 것 같은데요.
자, Templar Archive까지 올립니다. 일단은. 이영호 선수 방금 전에 공격은 거의 돌림병이었죠.
야, 참, 예.
에스씨브이가 다 병에 걸려 사라졌습니다.
테란전의 zealot reaver 이거 보기 드문 조합 아니겠습니까?
보통 저그와 상대할 때 최근에 잠시 유행을 하던 빌드였었는데 이어, 박영민 선수가 이영호 선수를 그렇게 탱크를 강제시키고 자신의 zealot으로 재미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영호 선수는 지금 타이밍밖에 없어요. 지금 그냥 올인하고 일꾼 생산보다는 팩토리에서 병력 랠리 포인트 찍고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 파악하면 뚫어낼 수가 있는데 박영민 선수도 저 센터에 자리 잡고 있는 거를 병력 정도는 지금 싸울만 하거든요. zealot으로 마인 제거하면 되고요.
네. 일단 보통은 테란들이 여기서 이제 마인을 상당히 많이 매설한 채로 어, 자리를 잡고 있어야 정상인데 지금 병력들이 뭐 있을, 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누가 봐도 무리인 조이기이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오히려 자신이 상대방에게 기가 죽는 그런 플레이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vulture의 spider mine 믿고 vulture 세 개마다 모든 마인을 다 소모한 다음에 vulture로 다가오는 zealot을 잡아주고 탱크는 dragoon 때려주고 이런 식의 완벽한 컨트롤이 지금 필요한 겁니다.
예. 근데 문제는 나름대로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무리수를 뒀거든요. 일단 병력에 있어서 박영민 선수가 이걸 놔둘 리가 없어요.
자, zealot 갑니다. zealot 갑니다. 하나가 몰아서 나중에 후속 zealot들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예. 결국 여기가 뚫리지 않아야 이영호 선수 완벽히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예, 지금 상황 정도면 일단 vulture가 어느 정도 활약을 더 했겠냐에 따르면 예, 지금 이 판단은 너무 좋은 거예요. 어차피 장기전 가면 답이 안 나오거든요. 게다가 박영민 선수가 넥서스를 건설하면서 게이트웨이 늘리는 타이밍이 늦었었죠.
네.
이거 이영호 선수가 정말 단 하나 이 틈 아니면은 찾을 수가 없는 빈틈을 어느 정도는 지금 찾아낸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탱크로 이제 동시에 그 견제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어, 박영민 선수도 저 병력이 쌓이기 전에 걷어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자, 다크. 네.
예, 일단은
야, 근데 이영호 선수 밀리지 않는데요.
예, 지금 마음먹고 조이면요, 어차피 팩토리가 다섯 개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탱크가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을 볼 때, 어, 이거 이영호 선수가 마음먹고 이짝 조이고 스캔도 있고, 예, 병력도 지금 이영호 선수가 더 적지 않거든요.
네.
아, 이거 박영민 선수가 그 하나 있던 자신의 병력의 잠시 그런 공백기를 이영호 선수가 정말 제대로 노렸어요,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뭐 휩쓸리거나 다름없었던 테란 진영에 지금 약간의 빛이 들어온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그 빛을 어떻게 이영호 선수가 어, 이용을 할지요.
네. 정말 박영민 선수의 어떤 그 눈부신 전략에 통하는 분위기에서 이영호 선수가 거기에 밀리지 않는 프로토스전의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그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량과 사마의의 대결 같아요.
네.
아주 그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의 그 빈틈 다시 한번 노리면서 탱크 잡아줬고요. 박영민 선수 역시
예.
예.
상대편의 화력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잘 만들어 놨는데 이영호 선수의 이런 분위기라면 이거는 이영호 선수를 박영민 선수가 제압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일단은 지금 박영민 선수가 어려운 점은요, 정면 지역을 공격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이영호 선수는 그것만 기다리면서 버티고 있으면 되는 상황이고, 어, 이거 박영민 선수는 정면 지역이 무리지만 결국 저것을 뚫지 못하게 되면은 미래는 이영호 선수가 멀티 늦고 자원이 조금 더 뒤처지는 상황이었었지만 역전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어쩔 수 없이.
zealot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데 뒤쪽에 vulture의 움직임도 상당히 많고 많이 없고요.
High Templar가 있어야 돼요.
아, 사이버게.
스파이더
Psionic
한 개밖에 못 나왔으면 여기서 밀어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스턴 나왔습니다. 뒤쪽이죠.
박영민 선수.
아, 못 뚫어요.
아, zealot 부족해요.
못 뚫으면, 아, 또 뒤로 가네요, 박영민.
못 뚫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영호 선수가 이 틈을 타서 셋이 확보했고, 지금 앞마당은 탱크로 지금 상대편의 어, 자원 채취를 지금 봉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영호 선수 상당히 많이 할 만해진 것 같은데요.
예. 예, 아홉 시 멀티가 돌아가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예, 그나마 자원적으로 앞서 나왔던 박영민 선수의 의도 자체가 이 앞마당 타격 때문에 무의미해졌습니다. 오히려 인구수에서도 이영호 선수가 앞서 나오고 있고, 이거 이영호 선수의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데요.
네, 정말 센터를 조여서 첫 번째 상대방의 병력을 몰아내는 그 순간부터는 큰 위기 상황 없이 이영호 선수가 테란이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테란의 병력이 수비 라인이 공격하는 예, 방향처럼 될 때가 가장 좋은데 일단 이영호 선수는 최적의 위치, 자원이 부족하지만 팩토리를 병력을 짜내고 짜내고 또 짜내서 상대방의 그런 단 하나밖에 없던 빈틈을 넥서스까지 깨면서 이거 확실하게 승기를 거의 붙이는 분위기입니다.
아. 자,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요. 탱크에 대한 그런 일단은, 아, 이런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이거를 제거해야겠다는 그런 의지인데요.
예, 지금 근데 문제는 지금 넥서스가 날아가 버렸다는 거고요.
네, 아.
아, 분위기가 점점 흐려지고 있습니다. 박영민 선수.
탱크 두 기로 지금 거의 한 부대 가까운 그 dragoon을 잡았지 않습니까?
예, 기발한 전략이 빛을 잃어가고 있는데 박영민 선수 너무 안타까운 경기입니다.
자, 사실상 그 중앙 조이기 바로 이, 아, 직전만 해도 박영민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인구수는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났는데, 이제 인구수를 역전하는 데 성공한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네, 게다가 가, 비슷한 수에서 테란이 센터 지역도 아닌 상대방 진영에 가까운 예, 그런 지역에 지금 어, 센터를 가져갔다는 게 문제이고요.
아, 그럼 동시에 열한 시.
게다가 뭐 일꾼 피해부터 시작을 해서 아, 박영민 선수
야, 이건 정말 그 박지현 선수의 경기를 중계하면서도 제가 그 저희들이 엇박자 타이밍, 정말 프로토스가 예상치 못한 그런, 어, 타이밍에 조이는 걸 보면서, 어, 놀람을 금치 못했는데 오늘 이번 경기에서도 이영호 선수도 그런 타이밍을 보여줬거든요.
음. 그렇죠. 사실 여기 처음 진출했을 때 탱크 두 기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만큼 이영호 선수의 감이 좋았던 거죠.
벌써 몇 개하고요.
승부를 볼 줄 압니다. 이것이 막히면 지지치고 나갈 생각이었을 거예요.
네.
아무래도 어차피 그 타이밍에 센터를 조이지 못하고 서로 힘을 키워나가게 되면요, 아비터, 리코로 저 뭐 마음 먹으면 이 맵에서 잘 나오지 않은 캐리어를 생산할 수 있을 만큼 상대방과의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
네.
이영호 선수의 그런 순간적인 센스, 감 이런 부분들이 박영민 선수를 놀래키는데 확실하게 지금 성공을 했습니다.
예. 스타게이트가 완성이 됐습니다만 지상병력 뽑기도 바-, 바빠요. 박영민 선수. 결국 에, 어떤 그 아비터를 활용하지 못했을 경우 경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지금 미니맵만 보세요. 센터를 완벽히 지금 장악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 장악한 테, 아, 센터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앞마당 타격. 바로 이 지역이 지금 상당히 그 프로토스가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지역 아니겠습니까?
예, 자신의 바로 앞마당에 안전한 멀티이긴 하지만 이 멀티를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프로토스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대변해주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자원 안전하게 먹어야 가스가 있죠. 이 앞마당 멀티 파괴됨으로써 열한 시 멀티 이제 돌아가잖아요. 가스 부족 상황 때문에 아비터가 나오기도 어렵고 템플러도 더 다수가 어렵고 어, 지금 상당히 이럴 때 견제.
네, 이거 하이템플러.
자, 갑니다. 이번 경기 이제 골리앗 뒤쪽에 자리 일단 스톱!
아,
길도로 빠져나오면서 에스씨비를 어느 정도 잡아줬지만 원하는 만큼은 아니에요.
예. 나름 지금 선전을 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격차를 좁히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박영민 선수.
일단 저 센터 지역을 빼앗기면 안 되거든요. 빼앗기더라도 센터 지역을 상대방에게 주더라도 동쪽 라인의 언덕 지역 있잖아요. 그 지역에 센터 라인 주고 자신 역시 서쪽 라인을 가져가야 되는데,
네.
예.
자, 다시 한번 밀어붙이나요?
이거는, 이거 역전 나오려면 방법이 없어요.
내려갑니다.
뭐냐면 센터를 뚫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지금 아주 심시티가 좋아서
아, 서로 서로 서로
아, 안 되는데요.
힘들어요.
예, 다리 서로 서로 그냥 다리가 막 걸리면서 내려가는 동안에 피해가 굉장히 이제
네.
예.
커지고 있는 상황의 프로토스 박영민 선수입니다.
자, zealot 도착은 했는데, 아.
박영민 선수 이거 마지 못한 발끝 러시거든요.
자, 내려왔습니다.
어, 그래도 일단 이번 공격은 뭐 이 전에 비해서는 시원하게 뚫는 그런 모습이었긴 하지만 오른쪽에 아직까지 탱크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 zealot들이 조금 더 도착한다면 더 앞으로 진출할 수 있을 텐데, 박영민 선수. 하지만 뒤쪽에 탱크, 이제는 자리를 안 잡고 있는 상황에서 컨트롤을 통해서 박영민 선수의 진출 병력을 또 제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자원적으로 훨씬 더 유리함을 가지고 있는 이영호 선수가,
야,
결국 제지,
그렇죠.
지지.
예.
중앙 지역을 뚫지 못한다는 것, 결국은 이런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영민 선수 초반에 좋았는데 요, 이런 거를 얻는 틈을 아주 만들어냈네요.
아, 정말. 네, 프로토스 테란전에서 보기 힘든 그 조합과 전술과 전략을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략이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영호 선수가 무섭네요.
아흔아홉 가지 장점이 있는 그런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만 하나의 단점, 그 단점을 파고드는 데 성공한 이영호 선수입니다. 자, 이영호 선수가 박영민 선수를 첫 번째 세트에서 잡고 먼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